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오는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다 함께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부활을 믿는 사람이죠? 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어, 부활을 믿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그 이제 일반 사람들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 가서 끝이다가 아니에요. 천국은 잠시 머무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어, 소천했을 때에는 잔다. 자는 이유는 뭡니까? 깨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뭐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희뿌옇게 이렇게 뿌옇잖아요, 뭔가. 그리고 막 음악 나오고 새들이 우짖고 그런 천국. 거기에서 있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거기 잠시 머물렀다가 모두 부활해서 하나님이 주신 새 하늘과 새 땅, 새로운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우리는 살게 될 것을 갈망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부활을 갈망하는 거예요.
어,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은, 이 지금 현재 살아가는 삶은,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하고 언젠가는 죽게 되는구나, 그리고 천국 가는 거지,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 삶이 영원으로 이어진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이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이 자신의 몸이 부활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프로토타입이에요. 예수님은 첫 열매예요. 부활의 첫 열매. 부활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 이것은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바 될 수가 없죠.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주하셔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단지 이 삶이 여기서 끝나고 아예 모르겠다 다음으로 가지, 그게 아니라 우리의 이 삶이 다 이어져 있다 이 얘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져 있다. 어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마치 오늘의 이 삶이 그냥 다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그것은 부활을 정말로 갈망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부활을 갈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나가는 일을 목표로 두고 있어요. 나 혼자 잘 살다가 천국 가서, 그러니까 나 혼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 혼자 예수 잘 믿고 있다가 교회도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날, 아, 나 교회 잘 나갔으니까 이제 천국 가겠죠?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천국을 사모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한다는 얘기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한다는 것은 한 생명 한 생명을 함께 세워나가는 것이 있는 건데, 자기를 드리지 않은 바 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꿈꾼다 할 수 있겠어요? 자기를 드려야지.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좋은 일을 하셨어요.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귀신들을 쫓아내 주시고 배고픈 사람들이 있으면 먹을 것을 주시고 그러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공생애의 목적은 밥 먹이시고 병 고치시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님 병 고치시는 게 목적이면 의사예요. 그냥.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목적은 부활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는 게 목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아픈 자를 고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려가지고 거기 귀신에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이런 일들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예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이 가리키고 있는 게 뭐냐면 그런 일을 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자라라고 했어요. 그런 일을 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있겠어요? 없죠? 그런 일은 아무나 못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은 일인데 그 일을 예수님은 꼭 마치 편안하게 아주 쉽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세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주님은 우리 각 사람들에게 그 일을 하신 이유가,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병을 고치신 이유가 자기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는 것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바로 자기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일을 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아니 여태까지는 막 그냥 뭐 인간이 할 수 없는 일도 하셨잖아요. 물 위도 걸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왜 십자가에서는 정작 아무 일도 안 하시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이것에서 자기가 무슨 뭐 권세와 능력을 발휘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 물었어요. 세례 요한이 헤롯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이상한 거예요. 그래, 내 사촌이기도 하지만 아니 자기가 메시아면 왜 나를 안 구해줄까? 여러분이라면 그런 생각 안 드시겠어요? 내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를 안 구해주고 있지? 그래서 제자를 보냈어요. 당신이 진짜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됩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나는요, 아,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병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표적이에요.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 바로 그 메시아라는 것에 대한 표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일이 개인적으로 무슨 뭐 내가 이제 능력이 있으니까 아, 세례요한은 이제 앞으로 죽는 날까지 넌 이제 좋겠다, 야. 내가 맨날 병 고쳐줄 거니까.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병 고침의 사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고 있는 거지, 뭐 개인적으로 뭐 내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려면 얼마든지 내려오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하지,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아무 일도 어, 나타내지 않으셨죠. 예수님 분명히 얘기한 게 뭡니까? 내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리라 한 얘기예요. 근데 부활하리라 말씀하셨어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막 엄청난 일들을 하시는 걸 보면서 예수님을 추앙하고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나면 얼마나 실망이 많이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굉장히 큰 실망을 안겨줬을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제가 한 사람을 주목하게 됐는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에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오늘 본문의 사십이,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무엇을 하는 사람이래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그는 기다리던 사람이에요. 메시아가 와야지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메시아가 와야지만 성전을 지으라는 고레스의 명령이 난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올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리고 자기 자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정말로 그 날을 기다렸어요. 그게 그리고 예수님이길 바라고 예수님이기를 믿었어요. 근데 그분이 지금 허망하게 돌아가셨잖아요. 만약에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렇게 허망하게만 생각했다면 저는 이 사건이 요셉과 함께 무덤을 준비하는 일로 연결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마음은 실망스럽지만 저는 이, 이 말씀에서 어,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보통 무덤은 누가 준비합니까? 가족이 준비해야죠. 왜 딴 사람이 준비를 합니까? 물론 예수님이 갑작스럽게 <laughs> 십자가 달려서 돌아가시니까 어머니도 준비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일을 기다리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기에게 있는 이 무덤을 당연히 주님께 드렸어요.
그의 마음속에는 실망도 있지만 부활도 기다림이 저는 있음을 믿습니다. 부활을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면 자기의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무덤을 준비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기가 준비한 이 무덤을 그냥 예수님에게 턱하니 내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허망한 죽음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것을 드림은 그가 부활을 기다렸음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여기서 사역하는 것은 요셉과 같은 마음이에요. 제가 준비한, 요셉이 준비한 그 무덤은 곧 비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동일하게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모든 사역들이, 저는 여러분들이 병이 낫고 나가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내 사역은 절대 이 땅에서 머문 사역이 아닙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다 부활해서 만나게 될 것을 믿어요. 내 사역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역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역. 내가 왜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내 몸과 힘과 능력을 다해서 왜 이, 이 일을 하고 있을까? 너는 왜 그 일을 하고 있니? 너에게 무슨 도움이 되니? 라고 묻는다면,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다. 이거보다 귀한 일이 어딨냐? 이렇게 위태로울 때 그 사람 옆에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그들과 함께 웃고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과 함께 꽃도 보고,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딨냐? 그래서 저는 이 사역을 해요. 이 사역이 그냥 마무리 짓는 사역이라고 하면 그냥 좋은 일일 수는 있어도 소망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병이 많이 위중해지고 나면 마음의 힘듦이 왜 저한테는 안 오겠습니까? 마음의 힘듦이 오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마음의 힘듦으로 끝날 일은 아니에요. 또 한편에서는 감사한 일이기도 해요. 그래, 주님이 먼저 데려가신다면 데려가셔라. 그렇지만 우리는 곧 만난다. 감사한 마음으로 만난다. 부활하여서 빈 무덤으로, 빈 무덤. 우리는 다 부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면 그러한 사역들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마음속에서 회복할 수 있을 줄로 믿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거쳐갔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거쳐갔어요. 그런데 그 모든 분들을 제 마음속에 막 다 담아두고 아, 막 너무 마음이 우울하다, 절대 그렇게 살지 않아요.
오늘 이렇게 소그룹 모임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상하게 이번 고난주간은, 고난주간 하면 여러분 딱 느낌이 그렇잖아요. 같이 고난받아야 될 것 같고 막 금식하고 막 금식이 아니야, 금식. 하, 배고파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면서도 금식하고, 이럴 때 이제 요번에는 다 그런 거 못했겠지만 고난주간에 또 뭐가 있을까요? 특새가 있어요, 여러분. 특새. 그래서 특새 하면서 우리 청년분들한테도 그래요. 너희도 고난 받아야지. <laughs> 이러면서 열심히 고난주간을 보내고 나서 이제 부활주일을 맞이하는데, 아, 이상하게 이번에는 그런 은혜와 또 기쁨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제가 그렇게 이 고난을 받아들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저에게는 이 고난이 끝이 아니고 이 고난의 끝에는 무덤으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어떤 분위기가 여러분에게 같이 흘러가는 것이 아닐까. 주님의 고난은 물론 엄청난 일이지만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어요. 그 무덤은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 저와 여러분이 모두 부활하셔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함께 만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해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이 감사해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저한테 인사는 하겠지. 아, 그때 고마웠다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끝납니까? 영원히 그렇게 함께 사는 것 아니겠어요? 영원히. 그 영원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을 감사하고 사시길 바래요. 근데 절대로 여기 같이 계시면서 그렇게 사시는 분은 없길 바래요. 영원히 미워하는 사람으로 남지 않길 바랍니다. <laughs> 행복하고 즐거운 삶으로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